랙파이프를 이용하여 제자리 회전식 운반대차를 저렴한 가격으로 직접 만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부품을 구매하여 직접 제작하면 원하는 형태와 크기로 제작할 수 있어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. 제조 현장에서 제자리 회전식 운반대차를 만들어 사용하면 좁은 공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부품은 실시간 화상조립 교육 전에 직접 구매하여 준비하여야 합니다. 삼성전자 실행 멘토들이 교육센터에서 실시간으로 진행하는 교육을 교육 참가자들은 피씨 모니터를 통해 보면서 제작할 수 있습니다.
그 삼성 위원님들이 랙파이프를 이용해서 대차와 물품 보관대를 어떻게 만들까 궁금했었는데 어, 비대면 교육을 통해서 직접 만들어 또 이렇게 해, 해보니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었습니다.
이번 교육을 통해 파이프를 활용한 기구 조립 기초 지식을 좀 습득한 기회가 된 것 같고요. 조금만 활용한다면 제조혁신 현장을 혁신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화상조립 교육 참가를 통해 저렴한 비용으로 제자리 회전식 운반대차를 직접 제작하고 이를 통해 제조 현장의 공간 활용 효율도 높일 수 있습니다. 많은 참가 신청 바랍니다.